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인구 쇼크 한국, 이민을 개방할 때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4년 6월 7일 이데일리 김형옥, 최연두 기자의 기사입니다. 티모시 스미딩 미국 위스콘신대 석좌 교수는 출산, 육아, 휴가에 불이익 금지 등 한국 기업 문화가 많이 바뀌고 있다고 했습니다. 정부 관련 보조금 지원도 늘렸고 이민자는 미국 경제를 이롭게 했다면서 한국도 적용할 수 있는 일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한국은 낮은 출산율 때문에 선진국 중 가장 심각하고 전례 없는 한국 인구 문제에 직면해 있다고 했습니다. 출산율 제고를 위해서 기업 문화를 더 많이 바꾸고 이와 함께 미국처럼 이민의 문화를 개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티모시 스미딩 석좌 교수는 최근 이데일리와 서면 인터뷰에서 기업과 정부지도자, 학계가 현 인구 위기를 명확히 경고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그는 오는 18일부터 서울에서 열리는 이데일리 전략포럼에 참석해서 한국의 인구 정책의 해법에 대한 지난 8개월간의 연구 결과를 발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티모시 스미딩 석좌 교수는 한국을 4차례 이상 방문한 지한파 학자로서 앞선 연구 결과를 토대로 최근 출산율과 이민 그리고 한국이 가야 할 가장 좋은 방향은 Fertility or immigration, What is the best way forward in the Korea? 이런 주제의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이를 토대로 해서 인구 위기에 직면한 한국 사회가 변화하고 있지만은 좀 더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미 한국 가정 내에서의 남성 역할이 달라졌고 출산, 육아, 휴가 사용률이 바뀌는 등 일부 변화가 있었다고 하면서 변화한 만큼 자녀를 가지려는 근로자에게 일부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직 부족하다고 하면서 정부의 출산율 제고 정책이 실효를 거두지 못한 현 상황을 고려하면 한국 기업 문화는 더 크게 바뀌어야 한다고 하면서 현재 정부가 시행 중인 관련 보조금 지원도 더 늘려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스미딩 교수는 남녀평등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는 여성의 사회적 발언권을 높이는 동시에 더 많은 남성이 자녀 양육에 진지하게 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이데일리 문승용 기자는 미국은 아메리칸 드림이란 말이 있을 만큼 이민자가 세운 이민 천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3억 3천만 인구 중에서 4천여만 명이 미국 밖에서 태어난 사람이며 지금도 매년 140만 명이 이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미국 이민자 자녀 87%는 미국 시민권자가 돼서 미국의 새로운 젊은 피를 수혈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사회적 갈등을 낳기도 하지만은 경제 사회적으로는 큰 이점을 갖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스미딩 교수는 미국 위스콘신 대학 석좌 교수로서 2017년 미국 정치 및 사회과학 아카데미 펠로에 선정됐을 정도로 유명한 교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